음악도 있는데?
씨지로 지우면 돼. 그러나 이렇게 포즈만 좀 잘 취하면 돼. 너는 그런 걱정을 하지 마. 너는 그냥 그러면 내가 여기 올라탈 테니 그럼 알지? 무슨 느낌인지 유지니까 너가 날 좀 끌어줘.
아.
위에서 이렇게 촥 가는 느낌 알지?
당연하죠. 남는 게 힘인데.
어? 이거 이렇게 촥 가는 느낌 알지?
저걸 효정이가 끄는 거야?
그리고 막
어떻게 고정하는 거지?
카메라 지금 휴대폰인 거네. 카메라 서진이가 의심하기 시작하면
저 때부터 살짝 믿음이 안 가기 시작했어요.
이민우고 뭐고 아무것도 없거든요.
운동 뭘 안다고 가르쳐 주시는 코치였거든요. 가르쳐 주신다고 하시길래 동네 아저씨가
그거를 좀 찍을 거니까.
이게
자, 그러면은 첫 번째부터 한번
맞나?
가볼게요.
너 뭔데?
근데 서진아 너무 좀 뒤에 있는 것 같아. 좀만 앞으로. 효정이가 음악을 좀 틀어주고. 네. 좀 와줘. 여기서는 이제 립을 따. 아, 어, 그, 그 정도.